며칠 동안 일이 너무 바빠서 집에서 컴퓨터 작업만 계속 하다가 이 모처럼 방탈출에 성공했습니다. 이 작은 똑딱이 카메라 하나 가지고 이 따릉이와 함께 이 한강 라이딩을 해보려 합니다. 이미 집에 그 로드 자전거가 있는데 굳이 따릉이를 선호한 이유는 이 같은 동네에 오래 살다 보니까 이렇게 길 가다 보면은 아는 친구들을 좀 많이 만납니다. 또 만나면 또 술 한잔 해야죠. 하지만 그때마다 자전거를 끌고 다니기 어렵기 때문에 그때그때 반납이 가능한 따릉이를 선호합니다. 저희 집에서 그 성산대교 방면의 한강공원까지 자전거로 한 5분 거리인데 이 가는 길이 상당히 예쁩니다. 오후 5시 이후로 빛이 굉장히 예쁘고 그 한낮의 더위와는 다른 그런 분위기 있는 그런 장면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자전거 타면서 이 영상을 찍고 이런 것들이 사실 좀 위험하긴 한데 좀 천천히 달리고 또 카메라 자체가 워낙 좀 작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드디어 한강 공원에 도착했습니다. 난지 한강공원 쪽으로 달려가 보는데 해가 지는 방향이라서 이렇게 아름다운 일몰의 그런 에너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제가 라이딩을 하면서 가장 좀 애착이 가는, 가장 좋아하는 라이딩 코스입니다. 이 길을 따라가다 보면은 이 초입에 굉장히 넓은 바닥 분수가 납니다. 먼저 이곳에 들려 보겠습니다. 해질녘이 되자 더 아름다운 그 노을이 이 한강의 한강 난지공원을 적시고 있습니다. 이번 갈 코스는 제가 가장 애정하는 한강이지만 바다 같은 그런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는 저만의 한강 포인트입니다. 이곳은 한강 난지공원의 그 넓은 잔디밭 부근에 있는 이 한강 쪽의 작은 포인트인데요. 이곳에서 멋진 일몰의 타임랩스 영상을 감상해 보시겠습니다.
해가 지고 난 뒤에 빛에 그 잔상이 남아있는 하늘을 보고 있자면은 어떤 하루의 근심이 정말 사라지는 것 같고 오늘 하루 뭔가 좀 했구나 그런 좀 위안을 받습니다. 뭐 집 근처에 이렇게 아름다운 뭐 장소가 있다는 게 참으로 고마운 일이고 또 본격적인 그 라이딩 시즌이 시작된 만큼 방구석에서 뭐 노상 컴퓨터만 붙잡고 있을 게 아니라 이렇게 가끔 라이딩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서영민이었고요. 사용한 카메라는 캐논의 G5X mark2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